저작권법 제이십오조 이항에 따라 학교 수업을 위한 저작물은 본 홈페이지에서만 이용 가능하며 이외의 공간에서 저작물을 공유 또는 게시하는 행위는 저작권법 위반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본 게시물의 출처는 비상교육입니다. 아래 내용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를 지키는 우리들의 온라인 수업 약속입니다. 비밀 채팅과 화면 캡처는 엄격하게 금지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하겠죠? 온라인에서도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필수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화요일 사 교시 사회 십이 차시입니다. 이번 시간에야말로 여러분들과 만날 생각에 잠도 설치고 정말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는데 중학교 일 학년 등교 개학이 일주일 더 연기돼 버렸습니다. 선생님은 정말 아쉽고도 슬픈 마음을 표현하고 싶네요. 여러분들도 다들 그렇죠? 이 아쉬움과 슬픔을 뒤로하고 다음 시간에는 꼭 얼굴을 보면서 수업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이번 시간 온라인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열대 우림 지역 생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그중 첫 번째 주제인 열대 우림 지역은 어떤 곳일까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번 시간까지 세계 기후 지역에 대해서 배웠던 거 맞나요? 그리고 바로 앞전 시간에 홍경욱 선생님께서 세계 기후 지역에 대해 복습을 해주셨죠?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전전 시간에 선생님이 내드렸던 형성평가 여러분들이 아주 잘 풀어주셨는데 그것에 대해 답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삼십삼 페이지 하단 스스로 확인하기입니다. 인증샷을 올리지 못한 친구들도 몇 명 보이는데 교과서에는 다들 잘 풀어주셨겠죠? 네, 좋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 번 문제. 다음에서 설명하는 기후를 아래 상자에서 골라 써보자는 문제인데요. 가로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사량이 많아 연 평균 기온이 높은 기후는 어떤 기후일까요, 여러분?
힌트를 하나 더 드리자면 이 기후 지역의 경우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이 십팔 도 이상, 우리나라의 초여름 정도의 날씨일 정도로 매우 더운 지역이라고 합니다. 네, 많은 친구들이 잘 맞춰주셨습니다. 열대 기후입니다. 괄호 이 번입니다. 타이가라는 침엽수림이 넓게 분포하는 이 기후는 어떤 기후일까요? 이것도 힌트를 몇 개 더 드리자면 가장 추운 달에 평균 기온 영하 삼 도 미만, 가장 더운 달에 평균 기온 십 도 이상일 정도로 연교차가 매우 큰 기후 지역이고 겨울이 춥고 긴 기후 지역이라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냉대 기후라는 거 다들 잘 써주셨습니다. 선생님이 비슷한 내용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도 느끼지 않으셨나요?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정말 귀에 딱지가 않도록 설명드리는 거니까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문제 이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 문제는 다음 내용은 읽고 맞으면 O, 틀리면 X로 표시해 보자는 문제인데요. 괄호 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화 이후 인간 거주에 미치는 자연환경의 영향력은 커졌다. 이게 과연 O일까요? X일까요? 네, 정답은 X입니다. 산업화 이후에는 인간 거주에 미치는 자연환경의 영향력이 작아졌다고 저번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죠. 좋습니다. 가로 이. 오늘날의 지구상의 인구는 남반구보다 북반구 지역에 밀집해 있다. 이것이 과연 O일까요? X일까요? 네. 많은 친구들이 이것도 잘 맞춰주셨을 것 같은데 정답은 O입니다. 선생님이 냉온대 기후를 설명하면서 냉온대 기후가 나타나는 북위 이십 도에서 사십 도 사이에 전체 인구의 절반 정도가 집중한다고 설명드렸을 때 지구상의 인구가 남반구보다 북반구 지역에 밀집해 있다고 설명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고 계시겠죠?
좋습니다. 다음 형성평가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형성평가 일 번 문제 오엑스 퀴즈입니다. 열대 고산 기후 지역은 해발 고도가 지나치게 높아 매우 춥기 때문에 인간 거주에 불리한 기후 조건을 가지고 있다는 이 문장, 과연 O일까요? X일까요? 네, 정답은 X라고 다들 잘 써주셨습니다. 열대 고산 기후의 경우 매우 추운 날씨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일 년 내내 봄과 같은 온화한 날씨가 나타나기 때문에 인간 거주에 유리한 기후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저번 저번 시간에도 설명드렸죠. 예를 들어서 정말 매일같이 나들이를 가고 싶은 날씨라고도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 맞나요? 좋습니다. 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인간 거주에 유리한 지역 두 가지를 보기에서 골라 기호를 써 보자는 문제인데요. 정답 먼저 말씀드리면 정답은 니은과 리을입니다. 냉온대 기후 지역의 경우 기후가 온화하고 강수량이 풍부하여 농사짓기 매우 유리하기 때문에 지구상 전체 인구의 절반 정도가 집중해 있다고 설명드렸는데 아직 기억하고 계시겠죠? 그리고 열대 고산 기후 지역의 경우 일 번 문제에서도 설명드린 것과 같이 일 년 내내 봄과 같은 날씨, 매일매일 나들이 가고 싶은 날씨가 나타나기 때문에 인간 거주에 유리하다는 것, 이제 정말 기억해 주실 수 있는 거죠? 좋습니다. 그렇다면 극지방과 건조기후 지역이 인간 거주에 왜 불리한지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극지방은 진짜 너무 춥습니다. 계속 설명드린 것과 같이 극지방의 가장 더운 달의 평균 기온이 십 도 미만, 따뜻해봐야 우리나라의 초겨울 정도의 날씨일 정도로 엄청나게 춥기 때문에 인간 거주에 불리하고요. 건조기후 지역의 경우 연 강수량이 오백 밀리미터 이하일 정도로 매우 적은 데다가 강수량보다도 증발량이 많아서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인간 거주에 불리하다는 거 계속 설명드렸는데 벌써 까먹은 건 아니겠지요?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는 다들 이해를 하신 건가요?
이해를 하셨으면 소단원 이 단원 열대 우림 지역 생활 중 첫 번째 주제인 열대 우림 지역은 어떤 곳일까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입 활동입니다. 마지막 퍼즐 조각을 찾아라! 한 친구가 열대 우림 지역의 모습이라는 퍼즐을 맞추고 있는데 마지막 빈 곳에 들어갈 퍼즐이 어떤 건지 헷갈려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마지막 퍼즐 조각이 과연 뭘까요, 여러분? 아래에 있는 문제를 보면서 마지막 퍼즐 조각을 선생님과 함께 찾아보도록 할게요. 일 번 문제입니다. 퍼즐 속 사람들의 복장을 골라 아래 빈칸에 브이 표시해보자는 문제인데요. 여러분, 열대우림 지역은 선생님과 여러분이 여태까지 배웠던 기후 지역 중에 어떤 기후 지역과 가장 연관이 있을 것 같아요? 많은 친구들이 열대우림 지역과 명칭이 비슷한 열대기후 지역을 상상할 것 같은데 여러분, 선생님의 생각이 맞을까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잘 상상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매우 무더운 열대기후 지역과 연관된 열대우림 지역의 사람들은 과연 일 번 문제 아래에 제시된 옷들 중에서 어떤 옷을 입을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스스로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번 문제는 퍼즐 속 가옥의 특징으로 알맞은 말을 괄호 안에서 고르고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써보자는 문제인데요. 열대우림 지역의 가옥은 지붕 모양이 특이하고 지표에서 얼만큼 떨어졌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집을 짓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고 해요. 이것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많은 친구들이 궁금해하는 것 같은데 이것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홍경옥 선생님과 함께 열대우림 지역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갈까를 열심히 들으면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수업을 열심히 듣고 여러분들이 이 번 문제의 답을 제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과 여러분은 다음과 같은 두 가지 학습 목표를 가지고 수업에 임할 거예요. 일 번 학습 목표 따라 읽어볼까요? 시작! 열대우림 기-, 지역의 기후 특성을 설명할 수 있다. 이 번 학습 목표도 따라 읽어볼까요? 시작! 열대우림 지역의 모습을 설명할 수 있다. 오늘 열대우림 지역에 대해서 다룰 것 같아요. 그리고 기후 특성과 열대우림 지역의 모습에 대해서도 다룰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다음과 같은 두 가지 학습 목표를 가지고 수업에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 정리입니다. 열대우림 지역은 어떤 곳일까요? 우리가 첫 번째로 볼 것은 열대우림 기후의 특색입니다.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열대우림 지역은 열대기후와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열대기후 지역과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이 같다고 합니다. 선생님이 열대기후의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은 계속해서 강조해드렸는데 여러분들 벌써 까먹은 거 아니겠죠? 네, 좋습니다. 계속 강조드린 것과 같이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은? 네, 많은 친구들이 정답을 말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십팔 도 이상입니다. 게다가 열대 기후 지역과 유사하게 강수량이, 네, 많은 친구들이 이것도 대답해 주시는 것 같은데 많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거의 매일 오후에 열대성 소나기인 스콜이 쏟아지기 때문인데요. 이 스콜이 거의 매일 오후에 쏟아지는 이유는 열대우림 기후 지역이 매우 따뜻해서 증발하는 수증기의 양이 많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구름이 많이 형성되어 거의 매일 오후 열대성 소나기인 스콜이 쏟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열대우림 기후가 나타나는 지역의 경우 일 년 내내 기온이 높고 강수량이 많아 매우 덥고 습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는 다들 이해가 되셨나요? 네, 이해가 되셨으면 열대우림 기후가 어디에 분포하는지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데, 열대우림 기후의 경우에는 연중 태양 에너지를 많이 받는 적도를 중심으로 분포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덥겠죠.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적도 지역이 연중 태양 에너지를 많이 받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선생님이 계속 강조해드리지만 적도 지역이 연중 태양에너지를 많이 받는 이유는 햇볕이 수직으로 들어오기 때문이라는 점. 계속 반복할 겁니다. 여러분 귀에 딱지가 앉을 때까지. 그러니까 절대 까먹지 마세요. 이 열대우림 지역은 아프리카 콩고강 유역, 남아메리카 아마존강 유역, 동남아시아의 인도네시아 등에 나타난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는 다들 이해가 되셨나요? 이해가 되셨으면 열대우림 기후의 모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열대우림 지역의 모습입니다. 열대우림 지역은 강수량이 많다고 했나요? 아니면 적다고 했나요? 그렇죠. 강수량이 많다고 했죠. 강수량이 많기 때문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모습이 있는데, 비가 많이 내리면 동물도 동물이지만 식물이 어마어마하게 잘 자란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종류의 나무와 풀이 우거져 밀림을 이룬다는 특징이 있고, 키가 큰 나무와 작은 나무가 어우러져 여러 층의 구조를 형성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 층의 구조를 어떻게 형성하냐면, 상층부에는 키가 큰 나무들이 빽빽하게 뻗어 있고 하층부에는 키가 작은 나무들과 덩굴들이 자란다고 해요. 상층부와는 달리 하층부에 키가 작은 나무들과 덩굴들이 자라는 이유는 상층부에 빽빽하게 뻗어 있는 키가 큰 나무들에게 햇볕이 몰빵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하층부에는 햇볕이 잘 들어서지 않아서라는 점까지 여러분들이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선생님이 교과서 삼십오 페이지의 사진을 한번 제시해 봤어요. 이 사진을 보면 아까 선생님이 설명한 것과 같이 다양한 종류의 나무와 풀이 우거져 밀림을 이룬다는 특징과 선생님이 표시한 동그라미를 주목해서 보면 키가 큰 나무와 작은 나무가 어우러져 여러 층의 구조를 형성한다는 특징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열대우림 지역의 모습에 대해서 조금 살펴봤고요. 이 열대우림 지역은 전체 지구에서 서식하는 동식물 중 절반 이상이 분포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열대우림 지역이 강수량도 많고 연중 태양에너지도 많이 받기 때문에 각종 동식물이 서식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여건이 만들어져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열대우림 지역은 생태계의 보고, 다시 말씀드리면 생태계의 보물창고라고 불린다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인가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선생님과 함께 열대우림 지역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열대우림 지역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열대기후 지역 중에서 비가 많이 내려 나무가 우거진 밀림 지역을 열대우림 지역이라고 해요. 이 열대우림 지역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 교과서 삼십오 페이지 하단에 열대우림 지역의 분포와 기후 특색에 대해서 보도록 할 텐데, 여러분 잠시 자료 일과 자료 이를 유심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지 버튼을 눌러주시고 유심히 봐주세요. 네, 다 보셨나요? 다 보신 친구들은 바로 일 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 번 문제입니다. 자료 일에서 적도를 표시하고 열대우림 기후의 분포 지역을 적도와 관련지어 설명해 보자는 문제인데요. 이 문제에 대한 힌트를 드리기 위해서 자료 일의 그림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일의 그림을 보시면 오른쪽에 남회귀선과 북회귀선에 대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계 기후 지역에 대해 공부할 때 남회귀선과 북회귀선에 대해 배웠는데 기억하실까요? 기억이 안 날 수 있는 몇몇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설명해 드리자면 남회귀선과 북회귀선은 증발량보다 강수량이 적어 물이 부족한 건조 기후가 주로 나타나는 지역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북회귀선은 북위 이십 도에서 삼십 도 부근에 위치해 있고 남회귀선은 남위 이십 도에서 삼십 도 부근에 위치해 있다고 배웠습니다. 여러분, 맞나요? 네, 좋습니다. 이것만 가지고도 위도, 영도인, 위선인, 적도를 여러분들이 표시할 수 있을 텐데요. 교과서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적도를 표시해보고 적도를 표시해보면 알겠지만 적도와 열대우림 기후의 분포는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열대우림 기후의 분포가 적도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도 여러분들이 교과서에 스스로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 문제는 자료 일을 보고 열대우림 기후의 특징을 기온과 강수로 나누어 써보자는 문제인데요. 자료 이는 열대우림 기후가 나타나는 대표적인 지역인 싱가포르의 기온과 강수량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열대우림 기후 지역은 높은 기온과 많은 강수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런 특징이 나타나는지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과 교과서 내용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열대우림 기후의 특징을 기온과 강수로 나누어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유튜브 영상을 네이버 밴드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단국대의 김달관 교수님이라는 분이 열대우림 기후가 나타나는 대표 지역 중 하나인 아마존 지역을 탐험한 동영상인데요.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열대우림 기후 지역을 간접적으로 탐험하여 열대우림 기후 지역이 아, 이런 곳이구나 하면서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링크는 형성평가 링크인데요. 이 형성평가 링크도 네이버 밴드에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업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번 수업 시간도 알차고 재밌는 수업 시간이었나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등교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희망하면서 이번 수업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조심해 주시고요. 다음 수업 시간에는 얼굴 보면서 인사해요. 제발!